뭐, 뭘?
맞춰봐. G야, F야?
어? 뭐 그런 걸 물어봐.
아, 답답해.
어?
아, 딱 보이는데 왜 뭘 그런 걸 물어보냐니?
아, 딱 보이긴 하지. 한, 그 정도면은 F 아니야?
네?
아, G인가?
뭐야, 딱 보면 보이는데.
그 정도면 F인 것 같아. 좀 크더라고.
뭔 생각을 하는 거야?
가슴 아니야?
미쳤나 봐, 진짜. 엘리베이터 G층이었잖아. G층인지 F층인지 내 그거 물어봤더니 뭐? 그래서
그거.